2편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림 2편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일단은 이 빨간색 볼펜, 이렇게 하는 거 볼펜, 이 볼펜을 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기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요. 저는 고양이를 그렸어요. 이럴 땐 행복 노래를 됐다. 자, 제가 목소리는 더 크게 할게요. 안 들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싶은 걸 그려요. 눈동자 색깔하고 입 색깔은 미리 색칠해줘야 돼요. 집에 이런 게 없으시다면 다른 연필 그런 걸로 가지고 색연필, 사인펜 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림은 아무데나 그려도 됩니다. 얼굴과 몸을 그려줍니다. 자, 다 그렸어. 이렇게 다 그리면 이제 이거 유성펜, 이 유성펜 말고 이런 유성펜을 가지고 뚜껑을 따서, 어디 가니? 뚜껑을 따가지고 옆에다가 펫이라고 써요. 주고 싶은 친구의 이름도 밑에다가 밑줄을 그어가지고 <clears throat> 친구의 이름도 써주세요.
그리고 옆에다가 동물의 이름을 써주세요. 뒤에 번지군요. 예쁘게 이렇게 써주세요. 나중에 자를 거니까 튀어나오지 않게. <coughs> 그러면 다른 사람 것도 다 그려요. 이렇게. 하지만 그리기가 어렵다면 오, 우와, 신기해요. 돼지 하나가 다 그려졌어요. 신기해요. 하지만 마술은 딱 한 번밖에 쓸 수가 없답니다. <clears throat> 잘 그려지는 이 펜을 가지고 이거는 빨리빨리 써지고 그려져요. 이번엔 토끼. 오빠, 우리 선생님 오늘 진짜 횡재하셨다?
왜?
왠 줄 알아?
응.
일요일인가 토요일이 스승의 날이잖아. 애들이 막 꽃 갖다 주고 난리 났어. 편지도 써주고. 오빠 안 가져갔지? 펫, 펫, 토끼, 백, 지연, 현.
1, 1, 1, 빵. 자, 만약에 바닥에 못 썼으면 손으로 이렇게 지우면 지워져요. 이 밑에 받침을 해야 되나 봐요. 얘 그냥 쭉 그리면 밑에 다 그려져요. 여기다가 이름 쓰고 펫 이름 쓰고 이름 쓰, 펫 이름 쓰고 펫 이름 쓰고. 자, 지금은 신나는 노래 타임. 자, 그러면 빨리 그려볼게요. 가방 메고 간, 모를 지고 가는 아이로.
아, 힘들어. 하지만 행복해. 행복한 노래를 계속 들어야겠어. 하하. 안 할래요. 힘들어요. 그냥 대충 그렸어요. 대충 그렸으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뒤에 돌려서 안녕 이라고 써요. 아, 어, 이렇게 써요. 어디서 왔어? 왔니? 왔니? 또는 왔어. 이렇게 쓰세요. 그럼 오늘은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쓰고요. 안녕.
어디서 왔니? 왔어? 또는 왔니? 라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지은이었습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요즘에는 방송을 별로 못 찍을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요즘에는 방송 하루에 2개씩 찍잖아요.
야, 너 유튜브 닉네임 뭐야?
근데요,
구독 눌러줄게.
한 번, 딱 한 번, 한 달에 딱 한 번만 할게요. 아, 하루에 딱 한 번만 할게요. 일주일 아니면 하루에 딱 한 번, 하루가 더 낫겠죠? 하루에 딱 한 번만 할게요. 못할 때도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 네, 그러면 이만 빠이 빠이 뿅 뿅.